정부 허가 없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한 혐의로 기소된 이근 전 대위가 첫 재판에 출석한 뒤 자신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는 유튜버 구제역을 폭행했다. 서로의 관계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왜 이렇게 화를 내는지 알기 쉽게 설명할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했다. 구제역과 이근을 혹시라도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 해서 잠시 설명하겠다. 구제역, 본명은 이준희로 보기와는 다르게 천구백구십이 년생, 올해 나이 서른한 살이다. 대한민국의 사건 사고 이슈를 다루는 레카 유튜버다. 대중에게는 아프리카티비 코인게이트를 조사해 자세한 내막을 밝혀내면서 유명해지기 시작했다. 또 다른 사건의 중심에 선 이근은 대한민국의 전 군인, 방송인, 군사안보 컨설턴트 및 유튜버이다. 이근은 가짜 사나이로 이름을 날리기 시작했는데 이근의 가짜 사나이 내 독보적인 지분을 자랑하는 명대사와 밈들 덕분에 유튜버들 사이에서 쏟아지는 가짜 사나이 관련 합성 클립들에서도 이근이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며 인기 급상승 캐릭터가 되었다. 먼저 유튜버 구제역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 유튜브 채널을 통해 군인 호소인 이근이 와이프 명의로 탈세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리며 화제가 됐다. 그는 이근이 현재 오천팔백만 원을 갚지 않아 현재까지도 채무불이행자에 등재가 된 상태라고 밝혔다. 이어 강제집행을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근 명의의 재산이 없어 피해자는 현재까지도 돈을 받지 못하고 있다라며 또한 이근은 스스로 락실이라는 기업 대표이사라고 부른다. 그런데 신용불량자는 자기 명의로 사업을 못한다. 그래서 저는 실제 대표가 누군지에 대하여 확인하기 위해 조사를 하기 시작했다고 설명했다. 그러자 이근이 이에 격분하여 글을 쓰기 시작했는데 이근이 구제역 부모님을 패드립치면서부터 사건의 발단이 시작되었다. 하필이면 한 달 전에 구제역 부모님이 돌아가셨었다. 이에 격분하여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한 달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 놓인 사람에게 패드립을 치진 않습니다. 내일 한 시에 제가 지정한 장소에 나오십시오. 만약 나오지 않는다면 당신의 사무실로 찾아가서 당신의 얼굴 보고 사과받아야겠습니다. 라며 글을 올렸다. 이때 이근이 부모님을 건드린 건 미안하다. 너랑 나랑만 욕하자 라고 했어야 했는데 더 심한 패드립으로 돌아왔다. 너무 심한 패드립이라 신고까지 먹고 삭제되었는데 재업로드 할 때까지도 패드립을 쳤다. 이러한 사건이 있고 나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근이 법원을 출석하는데 구제역은 육 년째 신용불량자인데 채권자에게 미안하지 않냐 간족되고 이근은 구제역을 때리는 사건이 발생하게 된다. 그렇게 법원에서 이근 대위의 폭행이 있고 나선 구제역 실명 이준희 포함 허위사실 유포한 모든 사람을 고소 중인 것으로 밝혀졌다. 이에 반대로 구제역의 입장은 내가 존나 처맞을 거 알고 있지만 한 대는 때려봐야겠다면서 폭행 고소 안 할 테니 이근한테 현피 뜨자고 선언을 했다.
파이터 구제역의 영상 편지.
저는 엄밀히 따지면 grappler예요.
그게 뭐예요?
주짓수를 수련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주짓수를 수련하는 사람은 결코 일반인을 폭행을 해서는 안 돼요. 하지만 오늘 당신의 그런 천인공노할 행위는 저의 이러한 다짐과 약속을 어길 뻔했어요. 내가 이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기자들이 당신을 살린 줄 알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